기대가 주는 아픔. 정태훈 기대하지 않으면 서운함도 없으리라. 기 대가, 주는 아픔 으로, 하여 오해 와 상처 를주 나니 바라지 않고 기대 하지 않는 마음 으로 주고, 행 하라 칭찬 을받 고자 하고, 대가를 받고자 하고, 기대를 가지니, 미움이 자라더라, 원망이 생기더라. 사랑도 그러하더라, 바라지 않고 아낌없이 주고받으니, 기쁨이 몇 배가 되더라. 사랑도 몇 배가 되더라.